어휴, 첫 구독 감사합니다. 이게 근데 구독하기가 이게 얼마인지 잘 모르겠네. 트위치 구독 가격. 어휴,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 이 구독 두 개 뭐야 이거. 5,900원에 스틸 1,700원 먹음. 근데 구독 리액션이 뭐가 좋을까? 딱히 리액션 바라고 한 건 아닌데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었다. 아, 빨리 시청자가 많아져서 이것저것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 형. 이런 시청자만 있으면 매일 방송 킨다. 내가 지금 편집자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돈을 벌고 있단 말이죠. 아, 이걸 본업으로 하려면 구독자 10,000명은 돼야 하지 않을까. 역시 먹이업 편집자라서 그런지 구독자 10,000명이 필요한. 아, 내 수준도 생각 안 하고 너무 높게 불렀나? 한 1,000명? Top 지금 리신 뛰었을 것 같은데. 와드 해봐라. 레드까지만 먹고 갈게. 아, 아이고 와드 핑 안 찍었구나 내가. 어? 왜 안 찍었지? 파이팅! 어, 아, 야, 가죽 다 잡았겠다. 아! 아유, 아, 까비. 저 내가 먼저 몸을 대. 아니. 아, 내가 할게. 내지칼. 왜? 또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제발 그런 나쁜 것만 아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기고 있잖아. 왜 그래? 아, 안심. 내가 약간 좀 삐딱하게 자랐나? 이렇게 부정적이지 나? 뭔가 핑 찍으면 안 좋은 것밖에 생각이 안 나. 어, 야, 간주. 괜찮아. 우리 있어. 이속. 어, 야, 나 뒤져. 야, 이러고 가면 나 Q 없잖아. 피아 막아줄게. 어, 나. 잠시만 노캠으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갈만하지 않나? 어? Q 안 썼구나. 어? 어, 씨발 잠깐만. 야야야, 차라리 리신을 보자. 얘 6렙이긴 한데. 하지만 방금 리신 6렙이었지만 저는 5렙이었습니다. 뭐다? 후, 피지컬. 제가 저 말을 듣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한 번도 안 되냐? 오, 야야, 그거 못 맞추면 어떡해.
Nice! Nice! 이게 나이지! 아, 옐로 이지. 이러면 캠을 켜도 되지 않을까? 잠깐만. 죽여봐. 아! 한 번 더 가능하지 않을까, 친구들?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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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가자, 가자, 가자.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 와. 마나 없잖아. 해보자. 그렇지! 나이스! 뿌아! 매지컬! 아니, 나의 말만 믿으면 된다니까, 친구야. 그래, 이걸로 텔포로 top 맞고 아주 완벽해. 오, top 떴어! 이러면 게임 다 넘어왔습니다. 잠깐, bottom이 위험한데? 이러면 다시 원점이에요. 그애나 바로 가는 거다. 바로 가는 거다. 바로 가는 거다. 캬! 우리 top만 키우면 돼. 리진아, bottom 터트리면 어쩔 거야? Bottom 터트리면 어쩔 거야? 난 top을 터트려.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진아! 아. 지원 사격에도 해라. 오, 뭐야, 어? 오, 오? 오. 진아, 그래, 진아! 보여줘! 드디어 밥값 하는구나. 상대가 제이스, 리신, 조이, 이즈, 럭스 다 poking이어가지고 먼저 이니시를 걸어야 돼. 이런 식으로. 이거 제이스 poking만 안 맞으면 된다, 진짜. 제이스 어딨냐? 여기 있다. 조이부터 잡자. 나이스. 더 안 되냐? 아. 속박구 왜 이렇게 짧아? 뇌절?
흔들리지 말아요.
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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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그렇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미안하다 친구야.
그만 좀 박으셈?
아니 내가 얼마나 박았다. 아, 좀 많이 박았네. 나도 잘하고 싶었는데 세상이 나를 억까한다. 먼저 치는 판단? 거는 거 아니었어? 근데 진아! 니가 욕한 이유가 있었구나! 넌 너무 잘한 친구였는데 내가 너의 기대에 못 미쳐서 미안하다. 왕자님 멋져요. 미드 대치하는 별로 안 좋은데. 나이스. 일로와 임마. 어디 도망가 친구야. 카트. 저 진. 왕자님! 왕자님! 아, 내 왕자님! 아, 좀 죽어봐 이 새끼야! 그렇지! 이게 라이지! 아, 빠른 조심. 이게 라이지. 아, 내가 잘 키웠다 친구들. 빅토리! 진 고맙다. 따봉. 근데 딜량 보시면 제가 버스를 탔다는 건 아닙니다. 얘가 버스를 탔죠. 저는 버스 탄 게 아니라 약간 버스가 아니라 팀플레이.